자, 앞 시간에 오행에 대해서 이제 대략적으로 쓰이는 것, 팔자 분석에서 굉장히 비중 있게 쓰이는 부분에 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clears throat> 근데 아까, 아까 질문이 나왔는데 상생이라는 것이 과거에 좋다라고 이제 설명되어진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이게 제가 팔자풀이를 해보다 보니까 이거 좋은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왜 좋다라고 표현을 했느냐면, 즉, 이 상생이라는 것은 아까 제가 나아간다라고 설명해 드렸죠. 그죠? 즉, 봄은 무엇을 향해 나아가고 여름을 향해 나아가고, 여름은 가을로 향해 나아가고, 가을은 다시 겨울, 겨울은 다시 봄을 향해 나아간다라는 의미예요. 이것이 계속 순환을 하는 게 상생의 의미예요. 여기에서 실제로는 삼합도 나오는 거거든요. 십이운성도 나오는 것이고, 원래 상생 개념에서 그것이 다 나왔어요. 이, 이게 뭐냐면, 사람이 이렇게 이 계절의 순서대로 살아가면 이 삶이 순하다는 거예요. 순하다. 이 삶이 순하다는 말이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과거에서는 안분지족이라는 의미로 쓰였다는 거예요. 안분지족. 즉 자기의 분수에 맞춰 살면 그게 굉장히 순하게 사라지는 삶이고, 그리고 이것을 거스를 역, 역해서 살면 그 혼란이 이루 말하기가 뭐 어렵다 할 정도로 나쁘다라고 표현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봄 다음에 여름이 와야 좋지, 봄 다음에 겨울이 오면 좋겠습니까? 아니잖아요. 만물이 어떻게 싹을 피우고 꽃 피우고 할 수 있는 조건이 안 되죠. 그런 의미에서 했던 거거든요. 삶이 순하다는 의미지 이게 결코 좋다라는 의미는 아니더라는 거예요. 결코 좋다라는 의미는. 좋다라는 의미는 뭐냐면, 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갑이라는 글자를 내가 무기로 삼는다 했을 때 이 갑을 갑의 모양으로만 쓸 때만 내 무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갑이라는 뾰족한 무기를 내가 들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이게 그 모양대로 유지가 되어야지 내가 삶이 순탄한데, 자, 예를 들어서 경이 왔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어, 뭐 금극목으로 할 수도 있고, 즉 이걸 충의 관계예요. 이것도 충의 관계. 충은 뭡니까? 깨어지잖아요. 그죠? 그럼 내 칼이 갑의 칼일 때는 이 칼이었단 말이에요. 와, 이래가지고 싸움을 잘할 수 있었어요. 근데 경에 오니까 어떻게 해요? 부러진 칼이라. 제대로 무기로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무기로 사용이 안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기라는 글자가 왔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예? 자, 이런 기라는 글자가 왔을 때는 이 칼이 어떻게 됐냐면 내 손에 안 있고 얘 손에 가 있는 거예요. 내 무기가 갑의 모양새대로 유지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합이 왔을 때 과연 이게 좋냐라는 거예요.
좋을 수도 있겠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무기로 쓸 때는 훼손이 되면 안 돼요. 훼손이. 자, 그 다음에 병이라는 글자가 왔을 때 이것을 지지로 내리면 범이고 이것을 지지로 내리면 사란 말이에요. 인사는 지지의 글자로서 우리가 신살로서 무엇으로 표현하죠? 형이잖아요. 즉 손모가 됐다는 거예요. 손모가, 내 칼이. 자, 이럴 경우에 그 칼을 잘 쓸 수 있냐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훼손이 되는 글자들이 왔을 때 상생이라는 게 특히 합이 왔을 때는 옛글에 합탄망화라고 표현했단 말이에요. 합탄망화.
아니, 각기 합토되면 음양의 조화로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음, 글쎄요. 실제 실관을 많이 해보시면 그게 어, 내 글자를 훼손 안 했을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내가 무기로 쓰는 글자를 훼손했을 때는 문제가 발생을 해요. 갑기 합토든 을경합이든 무슨 합이든 충도 마찬가지고 형도 마찬가지로 내 무기로 쓰는 글자가 뭔가 합이라든지 형이라든지 충이 와서 훼손을 당했을 때는 그 글자를 그대로 쓸 수가 없다라는 논리예요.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뭔가 삭감을 하든지 버려야 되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조정할 일들이 발생하고 그것이 나에게 화로 미치더라는 거예요. 화로. 참고로 합이 다른 데는 뭐가 신생이라는 조건으로 좋다라고 표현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관계예요. 봄은 여름에 죽어버려요. 그죠? 갑이 오에 가면 십이운성으로 무슨 자리라고 표현합니까? 십이운성 배우지도 않았는데. <laughs> 사지죠. 죽는 자리라는 거예요. 사지. 자, 과연 죽음으로 가는 게 좋은 것입니까? 자, 이게 생이라는 거예요. 생. 자식을 놓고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자식한테 모든 걸 다 주고 떠나는 거란 말이에요. 어, 과연 이게 자, 마지막 모습의 기령으로 봤을 때 이게 좋은 모습이냐고요. 그냥 순하다는 거예요. 순한. 삶이 원래 생, 생의 고리를 순하게 타고 간다라는 의미지 이것이 그렇게 좋다라는 의미로 쓰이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상생이라는 게. 어쨌든 뭐가 되든 뭐가 되든 상극이 오히려 더 좋더라는 거예요. 좋더라. 왜? 운동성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자, 요 정도로 오행은 관찰을 하시고, 자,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천간을 할 겁니다. 천간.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이제 음양했고 오행했고, 참 우리 굉장히 스피드 속성반이다, 그죠? 금방금방 끝날 것 같죠? 이러니까. 그 다음에 배우는 게 천간과 지지예요. 자, 천간은 우리가 배울 때 어떻게 배우냐면 하늘에서 뿌려지는 순수한 기운이라고 배워요. 그 다음에 지지는 하늘에서 뿌려진 걸 받아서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양새라는 거예요. 모양새. 자, 이런 식으로 책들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많이 표현을 해놨어요. 자, 책들에서 표현한 내용이에요, 이게. 저는 신물상명리는 어느 관점에서 이것을 보느냐 하면, 자, 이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내용이. 열심히 필기하셨죠? 죄송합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면, 저는 이 명리학이 나왔을 때 과연 무엇을 추구했느냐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기 시작했어요. 자, 과거 사회는 우리가 농경사회였단 말이에요. 농경사회. 농경사회에서 뭐냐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조건들을 연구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농사 짓는 분들도 보면 만세력의 절기를 이용하셔요. 어떤 데 씨 뿌려야 되고, 그죠? 모내기는 언제 해야 되고, 이런 걸 더 잘 아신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뭐, 그 만세력 같은 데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뭐, 육용치수, 뭐, 용진자가 입춘 전에 뭐 몇 번을 들어오느냐, 뭐 이런 데 따라서 올 한 해는 비가 많이 오겠다, 적게 오겠다, 이런 것도 점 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농사 짓는 분들이 더 도사님들이 더 많았어요. 그런 것들을 더 많이 이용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농경사회에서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물건들을 저는 천간으로 나타내었다라고 봐요. 천간으로. 자, 우리가 그림을 하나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자, 사람이 사는데 맨 처음에 있어야 될 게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아,
네, 밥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물 없이 살 수 있습니까? 물을 안 마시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뭔가 흘러가는 강물이 있었을 것이고, 자, 강물이 예를 들어서 여름이라든지 계절이 먹구름이 꾹 끼었을 때는 뭐가 내립니까?
비가 내리죠. 예? 그래서 강물은 저는 임이라고 보고 이 빗물을 계라고 봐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는 수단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자, 먹는 수단은 곡식이 되겠죠. 곡식은 그냥 씨를 뿌려 놓습니까? 아니면 밭에다가 아니면 논에다가 우리가 일굽니까? 논밭에 우리가 농사를 짓죠. 논밭에서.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작지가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경작지가. 자, 여기에 뭔가 이렇게 곡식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곡식. 이 곡식은 을이 되는 거예요. 먹고 사는 것. 자, 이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 곡식을 기르는 비옥한 이 땅을 기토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먹을 것이 구해졌어요. 자, 그러면 잠을 어디서 우리가 잡니까? 집에서 잡니까? 노숙을 합니까? 집에서 자죠. 그죠? 그럼 집을, 집에서 자려면 집 짓는 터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집 짓는 이 터, 포대 그 자체를 무라고 봐요. 집 짓는 터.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집을 이렇게 지었어요. 자, 그러면 집 짓는 터에는 보면은 집에는 뭔가 흙도 들어갈 재료가 집, 집을 지으려면 흙도 들어갈 것이요, 나무도 들어가겠죠. 그죠? 자, 이 나무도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무들이 집을 지으려면 이런 식으로 다른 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줘야 되는데, 자, 이것을 갑이라 한단 말이에요. 자, 얘를 그냥 가만히 두어가지고 쓸 수 있어요? 아니면 쪼개야지 써요? 자, 쪼개야 되는 게 뭐냐면 금의 기운이란 말이에요. 금의 기운. 그걸 경이라는 도끼로 쪼개어서 뭔가 쓸 수 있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죠? 도끼, 농기구. 자, 그러면 이 집에서 사는데 이 집에서도 한겨울이 되면 춥겠습니까? 안 춥겠습니까? 지금도 겨울이니까 우리는 온풍기를 떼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아궁이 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궁이 불. 곡식을 우리가 밥을 해 먹으려도 무엇이 필요하더라? 아궁이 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아궁이 불이 정화예요. 자, 갑 나왔고 을 나왔고, 그 다음에 우리는 어디에서 기운을 받는다고 했죠? 태양이죠. 태양. 이것이 병이란 말이에요. 병정무기. 경 나왔고 마지막 하나가 안 나왔어요. 그렇죠. 신이 안 나왔죠. 신은 뭐냐면 물 속에 사는 어패류라든지 물고기라는 거예요. 물고기.
자, 과거 사회에서는 이것들이 필요로 의해서, 사람이 사는데 필요로 의해서 이렇게 관찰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관찰을 했었다. 자, 이제 이것이 계절을 만나는 거예요. 계절. 어떤 계절을 만났을 때 이 글자는 무엇이 필요로 하고, 이런 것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것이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라는 거예요. 이상적인 조합이 뭐냐면 조합 글자가 제가 말씀드리는 유용한 글자라고 저는 표현해요. 자, 참고로 이 유용한 글자는 공통보감에 있는 내용의 일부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참고로 이 공부를 하시려면 난강망이라고 그러죠. 공통보감은 필히 한번 보셔야 돼요. 거기에 관해서, 그러니까 이게 난강망이라는 게 참 웃겨요. 과거의 역학서적 책에서는 전혀 다루지 않았던 내용들을 생뚱맞게 다뤄요. 그냥 봄에 갑은 무슨 무슨 글자를 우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어떤 글자를 차선으로 한다라고 나오는 게 공통보감이에요. 그게 뭐냐면 이러한 조건들이, 이러한 조건들. 과연 이 갑목은 봄에는 어떤 글자가 필요로 하겠는가? 여름에는 어떤 글자를 필요로 하겠는가? 가을에는 어떤 글자, 겨울에는 어떤 글자를 필요로 하겠는가를 적어 놓은 것이 공통보감이라는 거예요. 공통보감. 그러니까 이 논리를 모르시고서는 공통보감이 해석이 안 돼요. 암기도 안 되고 확장도 안 되고. 자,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자 이거예요. 자, 요거는 다 이제 정리가 쉽게 되시죠? 그림 하나 그리니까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이 갑목을 제가 뭐라고 했죠? 아까 나무라고 했어요. 나무. 뭔가 이 나무는 어디에 쓰인다? 집 짓는 데도 쓰이고 아궁이 불을 만드는 데로 쓰인다는 거예요. 집 짓는 데 쓰인다면 경과 무가 있어줘야 되겠죠. 그죠? 자, 삼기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네?
삼기, 천상삼기. 무리를 짓는다라고 배웠죠. 갑무경이 무리를 짓고, 을병정이 무리를 짓고, 신임계가 무리를 짓는다. 이게 삼기잖아요. 삼기. 배우셨어요? 안 배우셨어요? 처음이십니까?
음.
자, 이걸 천상상기라 한단 말이에요. 천상상기. 자, 집 짓는 터를 하려면 갑목이 뭐 하고 있어야 돼요? 갑무경이 있어줘야지 터, 집 짓는 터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이 사, 그 밥을 해 먹는 데 쓴다면 뭐가 뭐가 필요하겠어요? 밥 해 먹는다, 밥 짓는다. 일단 나무니까 쪼개야 되겠죠? 아까 경을 제가 농기구다, 도끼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죠? 나무를 쪼갠 다음에 무엇이 있어야 돼요? 불씨가 있어야 되겠죠? 뭐가 짝이 되겠다? 아, 갑이라는 뭔가 이런 글자들이 있어줘야 쓰여지겠구나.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한여름이에요. 한여름. 너무 더운 한여름. 한여름에는 나무가 무엇이 있어줘야 살까요? 그렇죠. 화가 치열할 때 여름이다. 여름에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이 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수가. 그것이 뭐냐면 이 갑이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이라는 거예요. 살아갈 수 있는 조건. 자, 그러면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한번 봅시다. 자, 컨닝 페이퍼는 이미 여기에 다 제가 만들어 놨어요. <laughs> 굳이 그 <laughs> 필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봄에는 인묘진월이 봄이라는 거예요. 인묘진. 자, 자, 인묘진월이 봄인데 봄에는 목기가 많아요, 없어요? 목기가 많죠. 자, 이럴 경우에는 제일 우선적으로 필요한 게 뭘까요? 너무 많으니까 잘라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때 가장 유용한 글자는 천간의 경이나 아니면 지지신이라는 글자가 가장 유용한 글자더라는 거예요. 가장 유용한 글자. 자, 그러면 여름이다. 자, 여름이라는 것은 달로 치면은 어떤 달이 되죠? 네, 사오미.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하게 제가 이걸 적어놔요. 또 토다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뭐 봄이에요. 여름이에요. 자, 여름에는 더우니까 이 나무가 살려니까 무엇이 필요로 하겠다? 그렇죠. 수가 필요하다는 수가. 이 수라는 것은 임도 되고 계도 되고 그 다음에 해도 되고 자도 되고 축까지라는 거예요. 축까지. 예. 자, 이제 가을입니다. 가을. 가을은 지지로 달로 바꾸면 뭐가 됩니까? 신유술이라는 조건인데, 자, 여기에는 뭔가 쇠의 성분이 있어요, 없어요?
불 떼는 거.
쇠의 성분이 있죠? 그죠? 여기 쇠의 성분이 있잖아요. 그 다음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하니까 뭐가 필요하겠다? 정이라고 표현했는데 원래 정이 우선이에요. 근데 우리는 보통 쓸 때 화라고 해서 이때는 불의 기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불의 기운. 원래는 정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병이 차선으로 들어가요. 구분을 짓는다면. 그런데 그렇게 구분을 안 지어도 팔자 해석은 가능해요. 그래서 이 화는 천간적으로는 병정이 될 것이요, 지지로는 사오미가 된다는 거예요. 사오미가 된다. 그 다음에 겨울입니다. 겨울에는 지지로 바꾸면 어떻게 되죠? 해자축월이 되죠. 그죠? 해자축은 춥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가 필요하겠어요? 따스한 햇볕이라든지 불기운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겨울은 가을과 마찬가지로 병정 사오미라는 글자를, 이 글자를 뭐냐면은, 음, 여기까지죠. 여기까지를 이상적인 조건이란 거예요. 이상적인 조건 이라고 해서 이걸 저는 유용한 글자라고 써요. 글자라고. 자, 이제 갑은 했고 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을은 뭐냐면 우리가 먹고 사는데 필요한 곡식이라는 거예요. 곡식. 곡식 또는 약초를 상징해요. 약초. 자, 이 곡식이나 약초는 인간의 문명에 있어서 뭔가 사계절 동안 없어서는 안 되는 물건이죠. 참고로 그래서 이 을일주들은 뭔가 법칙을 특정하게 써요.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때문에 유용한 글자, 반가운 글자를 무시하고 우선적으로 을을 쓰려고 해요. 그래서 보통 을일주 있는 사람은 말로 먹고 산다라고 옛글에 표현해 놨다는 거예요. 옛글에. 말로 먹고 살거나 교육을 하거나, 그죠? 아니면 꾸미고 장식하고 기르고 가르치고 다 그런 일에 거의 다 이 사람들은 쓰더라는 거예요. 을은. 이렇게 사계절을 이거는 사용한다는 거예요. 사계절 사용.
자, 이 을이 그럼 이제 봄에는 과연 어떤 게 필요로 하겠느냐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이 을이라는 놈은 초목이잖아요. 초목. 그러니까 봄에는 따스한 햇볕을 받아야. 자, 을이 어디에서 장생을 하죠? 십이운성으로 오에서 장생을 하죠. 오에서. 그죠? 뭔가 따스한 햇볕일 때 자기 기운을 잘 쓰잖아요. 그래서 봄일 경우에는, 즉 봄은 인묘진일 경우에는 이 사람은 봄, 봄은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화를 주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화를. 자, 화는 앞에서 뭐라고 했죠? 병정, 사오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거는 제가 생략을 할게요. 앞에 한번 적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름입니다. 여름. 여름에는 사오미라는 거예요. 자, 사막에 가면 식물이 제대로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살죠. 그때는 무엇이 꼭 필요하다? 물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수가 굉장히 유용한 글자의 조건이 된다라는 겁니다. 어려운 거 없으시죠? 네. 공통봉합 책 펴시면 이거 머리 터집니다. 이거 모르면. <laughs> 도저히 해석 불가가 와요. 지금 여러분들은 단시간에 공통봉합 한 거를 주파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을일 경우에는, 자, 가을일 경우에도 이 얘들은 화기를 필요로 한다는 거예요. 화기. 따스한 화기가 있어야 얘들이 산다라는 거예요. 산다. 그 다음에 겨울에는 어떻게 됩니까? 겨울. 자, 참고적으로 우리가 요즘 많이 하죠. 비닐하우스. 초목을 살리려면, 농작물을 기르려면 비닐하우스에 우리가 무엇을 열심히 공급을 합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화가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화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병이에요. 병. 자, 병은 이 지구에 에너지를 주는 존재라는 거예요. 에너지. 즉, 태양이라는 거예요. 태양. 자, 우리 인류 문명은 어디에서 발달이 되기 시작했습니까? 저기 <laughs> 산에서, 사막에서 시작했습니까? 강가에서 시작을 했습니까? 모든 인류 문명은 강에서 시작되었어요. 강.
즉, 이 불은, 이 태양은 수가 없으면 무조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원래 수에서 삼라만상이 다 나온 거거든요. 아까 오행할 때도 수가 어떻게? 솟아오르려는 운동, 치열하게 발산하려는 운동, 그 다음에 대기권에 둥둥 떠가지고 머물러 있는 운동, 다시 땅으로 내려오는 운동, 그 다음에 모이려는 운동이 목화토금수였잖아요. 삼라만상이 병과 어떻게 보면 수에 의해서 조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아, 병을 보니까 얘는 뭔가 이 물이 굉장히 중요한 존재이구나 라는 게 나오겠죠. 자, 그러니까 자, 병은 장생지가 어딥니까? 인이죠, 인. 그러니까 봄일 경우에는 태양의 기운이 강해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무엇을 가장 유용한 글자로 쓰겠습니까? 아까 제가 수라고 적어놨는데. <laughs> 물이죠, 물. 참고로 뭐 크게 나눈다면 강물을 좀 더 유용하게 쓰고 빗물을 좀 덜 유용하게 써요. 근데 그냥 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름입니다. 여름에는 더워 죽겠으니까 더더욱이 무엇을 필요로 하겠다? 물을 필요로 하겠죠. 네. 가을 또한 마찬가지로 무엇을 필요로 하느냐면, 가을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수죠, 수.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겨울. 겨울은 달별로 해자축이 되죠. 그러니까 물이 너무 많죠. 그때는 이 불기운을 도와주는 목기운을 쓴다라는 거예요. 이 태양은. 이렇게 겨울만 다르다는 거예요. 겨울만.